지금 여기 보시면 메이나가 원래 여기 아래에 이런 게이지가 없거든요. 체력바고 이게 그 다음에 아래가 마나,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원래 하나가 더 없는데 하나가 더 생겼거든요. 이게 바뀌고 그냥 1번 스킬이랑 2번 스킬은 그대로인데 궁극기랑 좀 바뀌었어요.
All kneel before my sight.
네, 한번 보고서 잠깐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메이나가 약간 리메이크가 된 것 같아요, 스킬 같은 게. 그래서 이 아래 보시면은 이게 패시브거든요. 패시브인데 이게 최대 10stack까지 쌓여요. 이게 10개, 세보면 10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스택이 하나당 자신의 이속이 2%가 증가한대요. 하나당.
Vengeance comes.
7, 9, 10. 그럼 여기 위에 이 게이지 동안은 그건가 봐. CC 면역인가?
Vengeance comes for you.
그런가 봐요. 이 유지되는 동안에는 데미지가 한 1.5배씩 오른 것 같고, 개수가 그 대신에 개수가 좀 줄어들었어요.
Vengeance comes for you.
그리고 적 명중 시에 흡혈 효과를 얻어. 지금 메이나는 흡혈이 안 되잖아, 그죠? 1번 스킬에 피가 차요. 보이지? 1스를 쓰면은, 그니까 몬스터나 아니면은 뭐 미니언한테 1스를 맞추면은 최대 HP의 4%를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적 영웅한테 이제 명중을 하면 2배 효. 잠깐만, 1번 스킬을 맞췄을 때는 안 쌓이네, 일단은. 와, 뭐야, 이거 서로 템이 없는 상태인데도 1200이 들어간다고? 자, 일단은 1번 스킬 이거고, 뭐 2번 스킬은 그냥 똑같아요. 대신에 이제 1번 스킬을 좋게 만들어주고 약간 그런 대신에 2번 스킬 데미지를 좀 낮췄어.
Where are you going?
낮추고 이속이 90% 감소? 약간 이런 식으로.
Get over here!
아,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정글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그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 스택 때문에.
Death beckons.
왜냐면은 미니언에도 흡혈이 되고, 그 다음에 때려도 되고, 그 다음에 맞아도 되잖아? 몬스터한테? 그러면 10stack이 금방 쌓이잖아. 그걸로 해가지고 jungling 금방 돌 것 같거든?
그래가지고 정글도 될 것 같았어요. 봤는데 이게 쌓이고 나서 쌓이는 게 생겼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 궁극기는 대신에 쿨타임이 전보다 한 2배 정도는 길어진 대신에 도발 시간이 레벨에 따라서 증가를 하거든요. 처음엔 1.5초고 지금 메인하는 궁극기가 2초 동안 도발인데 이게 3레벨을 찍었을 때는 지금보다 0.5초. 그러니까 대신에 1레벨에는 1.5초가 0.5초가 더 적은데 이제 만렙이 됐을 때는 어떻게 보면 상향이죠. 도발 시간이 길어졌으니까. 대신 쿨타임이 좀 늘어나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궁극기 쿨타임이 늘어난 대신에 데미지가 생겼어. 데미지가 생겼어요. 한번 써볼까? 이렇게 지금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죠? 361.
Embrace death! Embrace death!
네, 궁에 데미지가 생겼어요.
You are unworthy.
데미지가 생기고, 근데 그러면은 이거는 사라졌네. 원래 이게 메이나가 지금 제가 이거 한국 서버 보고 있는데 이 궁극기를 쓰면은 도발을 걸과 동시에 상대방 공격력을 50%를 감소시키는데 이게 사라졌나봐. 그리고 이제 궁극기를 메이나 지금 쓰면은 걸어가면서 궁 쓸 수 있지 않아요?
You are unworthy.
근데 경직 시간이 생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궁을 쓰면은 잠깐 멈춰. 그러니까 패시브가 새로 하나 생겼는데 상대방이 보통 페이나 이게 패시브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를 때리면은 그 이속이 느려졌는데 그 이속이 상대방이 뭐 느려지는 거는 원래 그대로 있는 것 같고, 대신에 페이나의 이속이 빨라진대요, 추가로.
By the light of the moon.
이속이 빨라져. 방금 살짝 빨라졌죠. 그러니까 1초간이어가지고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지금 살짝 빨라졌죠. 이런 식인 것 같아요, 페이나 패시브는. 그러니까 상대방 이속을 느리게 하고 그 다음에 내 이속이 빨라지는. 그러니까 이속 빨라지는 게 새로 생긴 거지. 그 다음에 1번 스킬 쿨타임이 9초로 고정이 됐대요.
Spirits of the wood, guide me.
한번 볼까요? 1레벨로 만들어가지고 1레벨이어도 9초. 9초로 고정이 됐대. 원래 1번 스킬이 쿨타임이 존나 길었어. 한번 볼까? 한국 서버 거?
인사드려요.
원래 1레벨에 1스 쿨타임이 20초거든요? 20초인데 1레벨부터 그냥 스킬 쿨타임이 9초로 고정이에요. <laughs> 존나 개사기 된 거야.
쿨 타임이 거의 한 2분의 1로 줄어버려가지고. 아니, 쿨감템을 한번 사볼까요, 그러면? 예, 쿨감템을 사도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오, 쿨감템도 영향을 받는데?
Nature's grace.
오씨, 뭐야. 이러면 사기 아니야? 어? 5초 됐는데? 쿨감 몇이야, 지금? 쿨감 35%. 하나 더. 너로 사자. 5.4초, 4초까지 줄어드네요. 최대.
Feel better?
그럼 한번 쓰고 나서 5초만 기다리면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2번 스킬.
By the light of the moon.
그러니까 2번 스킬은 페이나가 지금 한국 서버에서 2번 스킬을 쓰면은 좀 경직 시간이 길었거든요. 길었는데 이 경직 시간이 줄어들었어. 무슨 말인지 알죠? 이 스킬 쓸 때 그 모션 있잖아. 모션이 줄어든 거야. 확실히 좀 부드러워졌어요. 써보니까. 원래는 이게 좀 더 길었거든. 그리고 이제 궁극기. 궁극기는 여기 주위에 원래는 뭐가 이렇게 툭툭 떨어지면서 상대방한테 스턴을 먹였잖아.
Invigorating.
스턴을 먹였는데 그 스턴이 사라졌대요. 스턴이 사라지고 힐이 하나 더 생긴 거야. 이게 이제 데미지가 아니라, 봐봐, 데미지가 아니고 힐에다가 물방이랑 마방을 올려줘요.
You're under my spell.
여기 들어와 있으면, 아군이 들어와 있으면 물방 마방 증가시키고 힐까지.
Invigorating.
힐이 두 개야. 그럼 안 뒤져. 진짜 메딕이야 진짜 이 정도면. 아, 기존 패시브가 그 죽었을 때 폭탄이 떨어지는 게 패시브였는데 그 패시브가 이제 사라졌대. 사라지고 나서 상대방 제어기가 걸린 애를 위습이 때리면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 그게 이제 패시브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2번 스킬이 CC기인데 여기를 때리면 이제 추가 데미지를 입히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된 거예요.
Demolition Derby, here I come!
그 다음에 이제 뭐 패시브는 딱히 중요한 것 같진 않고 1번 스킬부터 중요한데 1번 스킬 쿨 타임이 거의 반으로 줄었어요.
파란 유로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1번 스킬 쿨이. 지금 위습 1번 스킬 쿨 타임이 한국 서버는 1레벨에 10초야. 근데 지금 여기는 1레벨에 5초. 아, 이거 뭔가 지금 테스트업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Let's crank out some tunes!
이거 1번 스킬은 5초 아니에요. 5초 아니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쿨 타임은 한 반절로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시고, 1번 스킬 사거리가 늘어났어. 사용할 때
Halo coming through!
좀 사거리가 늘어났어. 지금보다는 거리가 늘어났어. 거리가 늘어났고, 그 다음에 1번 스킬 쓰면은 여기에 이제 패시브가 생기는 거야. 1스를 쓰면은 거기에 폭탄이 생기는 패시브가 여기로 들어왔어요. 기존 패시브가 사라지고 여기로 이제 새로 생긴 거야.
Demolition Derby, here I come!
이렇게 탄한테 한번 맞춰볼까? 이런 식으로 데미지 들어가네요. 그리고 1번 스킬 쓰면은 강화평타잖아. 그 강화평타의 공격력이 훨씬 더 강해졌다.
Gotta make Morn proud!
뭐 기존보다 한 1.5배 정도 세진 것 같아요. 데미지를 보니까. 그리고 주변에 폭발 데미지가 적용이 된다? 그렇다고 하네요. 이렇게 주위에 폭발 데미지를 같이 주나봐. 주위에 붙어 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2번 스킬이 그 사정거리가 늘어났어요. 존나 길지.
Demolition Derby, here I come!
원래는 여기 한 반절 정도였을 거야. 길어야 한 이 정도? 근데 지금 사거리 봐봐. <laughs> 사거리 존나 길어. 보이죠? 거의 여기에서 여기까지야, 사거리가. 존나 길어졌어.
Roll 'em out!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한 여기에 반절? 엄청 길어졌고, 그 다음에 원래 이슬을 맞추면은 스턴도 있기도 했지만 뭐 이속 감소가 있었나봐. 근데 그게 사라졌고, 그 다음에 2번 스킬이 이제 벽을 관통할 수 있게 바뀌었어요.
Demolition Derby, here I come! Roll 'em out!
보여요?
Strike!
벽을 관통합니다. 원래 이게 벽을 그러니까 벽에 부딪히면 터지는 메커니즘이었잖아.
Halo coming through!
어? 맞잖아요. 적 영웅도 그냥 이렇게 뚫지 않았었어? 이스가 왜 너프야? 벽을 관통하는데 존나 사기잖아. 아니야, 이거 끝에 터지는 거 아니야.
Gotta make Morn proud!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그냥 부딪히면 터지는 걸로 바뀌었어. 그래서 사기야.
왜 이건 끝까지 안 봐? 맞으면 바로 터지는데. 원래는 끝에 맞아요. 끝에 가야 터졌어. 아니면 벽에 붙거나. 근데 이제 도중에 가다가 영웅한테 맞으면 미니언한테도 도중에 맞으면 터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몬스터도 보면은 바로 터지는 거 보면은 벽을 뚫고 나서 바로 터지고. 존나 이게 사기잖아. 이렇게 되면 확실히 딜 넣기가 더 쉬워졌잖아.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도 사거리가 늘어났어요. 원래는 뭐 11m라고 하는데 12m까지 늘어났대.
Let's crank out some tunes!
사거리가 전보다. 전체적으로 1번 스킬, 2번 스킬, 궁극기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인 사거리가 다 늘어났어. 조금씩. 그 다음에 대신에 궁극기를 썼을 때 그 이속 감소 효과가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대요.
Gotta make Morin proud!
타워에 데미지 주는 게 사라졌네. 대신에 2번 스킬이. 예, 이스 타워에 안 들어가네요.
Halo coming through!
원래 전엔 들어갔는데 이제 안 들어가네. 그러니까 이속 감소 효과가 사라진 대신에 사정거리가 늘어나고 궁을 썼을 때 시야가 더욱 넓어진다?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속 감소 없어가지고 궁을 맞췄을 때 상대방한테 풀딜은 넣기 좀 힘들 것 같아.
Gotta make Morin proud!
대신에. 근데 뭐 사거리가 늘어나가지고 좀 더 뒤에서 견제를 할 수 있다는 건 좋은데 아무래도 이속 감소가 없어지면은 궁 맞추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 뭐 그래도 1번 스킬이랑 2번 스킬이 좋아졌으니까. 진짜 이거 2번 스킬 쓰는 게 그지 같았거든. 위습 할 때는. 그 위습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Halo coming through!
이게 영웅을 그냥 뚫고 지나가가지고 벽에 부딪혀야 터지니까, 아니면 끝에 터지거나. 그래가지고 2번 스킬을 맞추기가 거지 같았는데 이 2번 스킬 맞추는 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논타겟이긴 하지만 그래도 확정 CC가 하나 제대로 생긴 거나 마찬가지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맞췄다고 생각을 하는 상태에서 궁극기 써도 되겠죠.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